네, 안녕하세요. 저 불교 박람회의 마스코트 영천 목탁입니다. 저희 영천 목탁은 불교 공예인 목탁을 주로 이렇게 생산하고, 저기 보시면 이제 불교 박람회를 통해서 일반인 분들이 목탁을 쉽게 체험하지 못하는 부분을 이렇게 박람회를 통해서 목탁도 한번 체험도 해보고 연주도 해보고, 그 다음에 요즘에 MZ 세대들에게 좀 더 포교도 잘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캐릭터도 만들고 이제 목탁 굿즈들도 많이 만들어서 불교 공예, 그러니까 불교라는 게 좀 어렵지 않게끔 이렇게 하도록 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는 약 한 10년 정도 이제 됐고요. 이제 할아버지 때부터 쭉 내려오던 가업을 지금 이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불교 박람회 오셔서 쉽게 접하지 못했던 목탁 체험이라든지 연주라든지 이런 거 꼭 한번 경험해 보고 가시고 마음의 안정과 평안을 한번 얻고 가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